신제품이나 이야기거리 등 최근 시계 시장은 오늘의 날씨처럼 뜨겁기만 합니다. 지난주에도 여러가지 이야기들이 있었는데요. 지난주 소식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월 셋째 주 시계 소식 출발합니다. 신제품부터 살펴봅니다. 티쏘입니다. 드디어 prx 오토 삼십오 밀리미터가 공개되었습니다. 첫 출시 이후 여러가지 선택지를 제공하면서 소비자들에게 시계 내외적 요소의 만족감을 주고 있는 티쏘인데요. 이번 삼십오 밀리미터 오토는 또다시 소비자층을 넓힐 수 있는 선택이라 생각됩니다. 일단 지금은 한국 홈페이지에서는 볼 수가 없고요. 네 가지 색상의 삼십오 밀리미터 케이스 사이즈, 백 미터 방수 성능, 또 파워매틱 팔십을 사용했으며 가격은 육백구십오 달러부터로 책정되었습니다. 이게 기존 모델에 비해서 비싼 가격인데 스와치 그룹의 가격 인상이 예견되어 있어서 아마 그 기준으로 책정된 걸로 보입니다. 시티즌입니다. 그동안 신제품이 좀 많이 있었는데요. 눈여겨볼 만한 건 슈퍼 티타늄 케이스에 재활용 폴리카보네이트 다이얼을 사용한 프로마스터입니다. 어, 이건 당장 지난주 신제품은 아니라는 점부터 말씀드리고, 이 모델은 보자마자 해양과 같은 키워드가 떠오르는데 디자인이나 소재 등에서 재활용 혹은 친환경 파츠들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같은 키워드를 사용하는 아테사나 비앙카 같은 시리즈도 있고 프로마스터 자체에도 추가 모델들이 더 있습니다. 또 스타워즈 시리즈들도 있었습니다. 아나디지를 기반으로 밀레니엄 팔콘, 알투디투, 씨쓰리포 같은 키워드들이 적용되어 있는데 아나디지의 사이버틱한 디자인과 스타워즈의 이미지가 잘 맞아서 팬분들에게는 꽤 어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해외 매체들을 통해서 시리즈 에잇 지엠티 오토매틱 모델들이 공개되고 있습니다. 시티즌 디자인은 아니라는 의견들이 주를 이루고는 있지만 시계 자체가 예뻐서 꽤 많은 관심을 받는 모델인데 공식 홈페이지 등에서는 아직 찾지 못했습니다. 스펙이나 가격 등 이미 많은 정보가 나와 있지만 이건 공홈에 나오면 다시 살펴보도록 하죠. 스코브안데르센입니다. 한정판 에디션 하나가 공개됐는데 레이싱 크로노그래프 스카이블루입니다. 이 모델은 정규 모델인 천구백육십 크로노그래프 모델의 색상이 추가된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색상이 약간 독특한데 레이싱카인 포르쉐 구일칠 걸프르망의 상징적인 컬러를 사용한 거라 설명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걸 스코브안데르센의 장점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각 모델들의 컨셉을 굉장히 자연스럽고 의미 있게 시계에 녹여내기 때문입니다. 사십 밀리미터 케이스 사이즈의 백 미터 방수 성능, 미요타 쿼츠 무브먼트를 사용하고 있으며 이번 달 이십구일에 정식 출시가 되고 메일 등록 시 십오 퍼센트 할인 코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리엔트입니다. 오리엔트에서 가장 인기 있는 모델들의 신제품들이 있었습니다. 먼저 다이버 워치들이고요. 마코의 미국 버전과 가장 닮아 있어서 마코 후속작이라고 보는 의견들이 많고 몇 가지 차이점도 있습니다. 먼저 삼십구 점 구 밀리미터로 작아졌고 요일창도 없어졌습니다. 베젤도 스틸 베젤을 사용하고 있고 색상도 조금 더 늘어나서 훨씬 더 감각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백 미터 방수 성능의 칼리버 에프 육칠이이를 사용하고 가격은 아직 공개되어 있지 않습니다만 마코와 레이의 가격대나 이번 모델의 스펙으로 미루어 보면 역시 가성비 타이틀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 하나는 밤비노입니다. 밤비노 버전 사가 공개되었고 이번 밤비노는 특유의 클래식 디자인과 파스텔 톤이 떠오르는 포근한 색깔이 특징입니다. 아쉬운 건 역시 사이즈일 텐데요. 이번에도 사십이 밀리미터로 되었고 심플한 디자인까지 생각하면 반가는 여전히 이어지겠습니다. 삼십 미터 방수 성능의 칼리버 에프 육칠이사를 사용하고 마찬가지로 가격 공개는 아직입니다만 역시 합리적인 가격대를 선보이리라 기대하게 됩니다. 오리스입니다. 아퀴스 Small Seconds Date를 공개했습니다. 저는 스몰이라는 단어에만 꽂혀서 작은 사이즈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스펙을 보니까 사십오 점 오 밀리미터라서 괜히 실망을 했었는데요. 생각해보면 아퀴스는 지엠티나 Small Seconds 모델들 사이즈가 조금 크긴 했었죠. 아무튼 기존 청색과는 약간 다른 청색도 근사하고 오백 미터의 방수 성능도 대단합니다. 오리스 칠사삼 무브먼트를 사용하고 러버 스트랩 기준 삼백십오만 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 저는 아퀴스를 하나 더 사고 싶어 하는데요. 이 모델 사이즈만 조금 줄여준다면 충분히 구매하고 싶은 모델이 되었습니다. 시가 디자인입니다. 언젠가 블루 플래닛을 소개한 적이 있었는데 블루와 블랙 모델이 있었고 이게 비록 인기는 없었어도 그동안의 디자인과는 조금 다르기도 했었고 또 독특하게 뽑힌 디자인으로 인지도를 쌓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꽤 많은 국내의 호평을 들었던 모델이기도 하고요. 이번에는 같은 디자인을 활용해서 아이스 에이지라는 모델을 공개했습니다. 색상 외에 특별한 차이점은 없지만 다이얼 마감이 조금 더 좋아진 것 같기도 하고요. 이게 색상도 그렇고 모델샷을 봐도 여성용을 표방하는 것 같은데요. 아직 스펙이 공개되어 있지는 않지만 기존 모델과 비교하면 사십육 밀리미터가 될 가능성이 높은데 이게 과연 여성용이 맞나 싶긴 합니다. 뭐 어찌됐든 이십사 일에 천사백구십구 달러로 공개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그때 스펙 체크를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그호이어입니다. 스마트워치인 Connected 신제품 두 종을 공개했습니다. 하나는 사십이 밀리미터 Gold Bright Edition이고 또 하나는 Bright Black Edition입니다. 사실상 시계 시장에서는 비인기 장르인 스마트워치를 그래도 꾸준히 출시하고 있는 건 상당히 고무적인 일이지만 스마트워치로서의 성능이라든지 가격적인 면에서 메리트가 있는지는 여전히 의문입니다. 디자인에서라도 강점을 가져야 할 텐데 지금은 특별한 개성이 있다고 보긴 좀 어렵죠. 모나코 스타일의 스마트워치를 만들면 어떨까 싶습니다. 벨앤로스입니다. 비알 공오 지엠티 라인의 새 색상 모델이 추가되었고 스카이 블루입니다. 디자인, 스펙, 가격 등에서 기존 모델들과 차이가 없는 모델인데 제가 보통 색상만 추가한 모델들을 별로 반가워하진 않지만 비알 공오는 뭐 제가 꽤 좋아하는 모델이라서 색안경을 자꾸 끼게 됩니다. 어, 요즘 시계 시장에 이렇게 스카이 블루 컬러를 종종 만나볼 수 있는데요. 비알 공오의 약간 귀여운 디자인과 근사하게 뽑힌 색상의 궁합이 좋아서 디자인의 완성도가 꽤나 좋아 보입니다. 벨앤로스도 국내에서 인기를 좀 탔으면 좋겠습니다. 론진입니다. 최근 론진이 심상치 않은 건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스피릿 삼십구 밀리미터를 공개하면서 열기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사십이 밀리미터 스피릿은 정말 많은 호평을 들었지만 사이즈가 아쉬워서 구매로 이어지지 않은 경우를 제법 봤었는데 이번에 삼십구 밀리미터를 통해서 소비자의 의견을 잘 듣고 최근의 트렌드까지 챙기게 되는 시계 내외 쪽으로 정말 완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스피릿은 삼십구 밀리미터 케이스 사이즈의 백 미터 방수 성능 칼리버 엘 팔팔팔을 사용하고 사백삼십만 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
이번엔 이야기거리들도 살펴보죠. 가격 인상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유월이 시작할 때 몇 가지 명품 브랜드에서 가격 인상을 했었는데 이번 칠월부터는 대형 그룹에서 가격을 인상합니다. 이미 기사화까지 됐으니까 스와치 그룹이라는 걸 숨길 이유는 없을 것 같고요. 여기에 속한 오메가, 해밀턴, 미도, 라도, 티쏘 등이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인상을 한다고 합니다. 시마스터 천만 원 시대도 그리 멀지 않은 것 같네요. 롤렉스는 두 가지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호주의 한 서퍼가 태평양에서 롤렉스를 발견한 이야기입니다. 어, 스노클링을 하다가 바위에 이상한 게 보여서 다가갔더니 지금 보시는 시계가 있었다고 하네요. 언제 이 시계가 바다에 빠졌는지 추측할 수는 없지만 일단 해당 모델은 레퍼런스 오오일삼이라고 하고 상태로 봤을 땐 일, 이 년 정도 된 것 같아 보이진 않죠. 시계 자체도 연식이 꽤 되기도 했고요. 놀라운 건 이게 작동을 했다는 점인데요. 크라운을 돌리기는 힘들었지만 초침은 움직였다고 합니다. 이 서퍼는 바다에서 시계를 찾은 경험이 이전에도 있었다고 하고 또 바다에서 찾은 시계가 정상 작동하는 사례는 시티즌 따개비를 통해서도 알려져 있습니다. 뭐 재미있는 경험을 한 만큼 이 서퍼에게는 특별한 시계가 되겠습니다. 자, 고객 응대에 대한 기사도 하나 있었는데요. 대구에 있는 한 롤렉스 매장에서 직원이 대기 중인 손님에게 특정 장소에서 매장을 쳐다보지 말고 또 계속 지켜본다면 판매를 하지 않겠다는 말을 했다고 하는데요. 고객은 무실당했다고 느껴서 백화점 고객의 소리에 글을 남겼고 백화점 측의 사과는 있었지만 롤렉스 측에서는 별다른 언급이 없다는 내용의 기사였습니다. 진정한 스타는 빠와 까를 미치게 한다라는 그런 말이 생각나는 소식이었습니다. 오메가는 가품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오메가가 한 경매에서 오십칠 년산 스피드마스터를 자사 박물관에 전시할 목적으로 약 사십사억 원에 구매를 했는데 이게 정품 파츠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제품이었다고 밝혔습니다. 오메가 측에서는 오메가의 직원 일부가 이 제품을 만들었다고 하며 오메가와 경매사 모두가 피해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미지가 생명이기도 한 시계 시장에서 꽤 큰 타격이 될 수 있는 사건인데 뭐 잘 해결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와디즈에 재밌는 제품이 있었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한번 소개한 적이 있었는데 천상열차 분야 지도를 시계에 표현한 제품입니다. 지난 제품과 차이가 몇 가지가 있는데요. 쿼츠에서 미요타 팔이일오로 변경이 되었고 이에 따라서 케이스백 디자인도 차이가 생겼습니다. 로터 디자인은 간평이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하네요. 다이얼 디자인에도 변화가 있었고 다이얼에 은판을 사용하는 등의 디테일도 추가되었습니다. 옵션에 따라서 삼십만 원, 사십만 원대 사이에 펀딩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 스펙 등에서 나쁜 가격은 아니라고 생각이 되지만 후기가 없는 만큼 조금 걱정스러운 부분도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것저것 잘 확인하시고 펀딩하셔야겠습니다. 타임랩 시계 교육 강좌 육십삼 기 수강 신청이 진행 중입니다. 칠월 한 달 동안 매주 토요일에 진행되는 이 프로그램은 시계의 원리와 구조에 대한 이해뿐만 아니라 공구, 설비, 시계 시장의 흐름 등 시계 내외적 요소에 대한 모든 것을 다룬다고 소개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는 아직 참여해 본 적이 없지만 후기들을 보면 만족도가 아주 높은 프로그램인데요. 매번 신청하시는 분들도 많고 육십삼 기라는 점에서 이 프로그램이 아주 잘 구성된 프로그램임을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저야 지방에 살아서 경험하기가 힘들지만 한번 참여하셔서 즐거운 시간, 재밌는 경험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래 링크 첨부해 둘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난주 소식도 살펴봤습니다. 갑자기 날씨가 무척 뜨거워지고 있는데요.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라겠고 저는 더 재밌는 이야기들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